이 사람 티어가 어디지?
싫어.
와, 부탁이네.
아니 나 당연히 브론즈 투지.
와,
북닭이라고?
나, 나 실버까지 갔었는데.
씨발 왜 북닭, 아니 북닭이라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.
게임을 찾았습니다.
부딱, 딱, 부딱, 부딱.
아 미친놈아 진짜 노땅 먹는다고 닥쳐.
<laughs> 대한민국 근데 지금까지 뭐 했노?
니 노땅 먹으면 책임질 거야?
어, 뭐 했노 이게? 아, 뭐야, 내 채널 아닌데?
이씨 개새. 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북딱딱따닥따닥.
안 닥쳐?
저 이제 아이소입니다.
오빠를 내가 큐큐 보여줄게.
저 새끼 차단하고 하시면 됩니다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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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네, 알겠습니다.
아, 저 새끼 차단하고 편안하게 괴짝 같게 해두십시오.
안 돼, 안 돼.
아이 씨발 진짜 차단해야겠다.
나 같은, 나 같은 사람 한두 번 볼 수 있는 줄 알아?
예, 전 차단했어요, 이미.
아 그죠 그죠?
아이소 개새끼.
레이저가 아이소 개새끼라는데?
뭔 소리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나 그런 적 없어.
<laughs>
나 그런 적 없어. 오, 네네네네네네네.
아이 다는 아니고 저기 강남구 팔십칠 세 김명박만 차단하시면 됩니다.
네, 강남구 팔십칠 세
아이고!
닥쳐.
김명박 씨, 김명박 씨만 차단하시면 돼요.
좋아.
안 돼요, 안 돼.
어디로 가면 돼?
안 돼요.
차단해 저거 차단 박아.
일단, 일단 난 했어.
야, 이 스카이 개 버러지 같은 년아.
나, 나 빼고 나 빼고 차단 박아.
내가 왜 레이즈를 했는지 아니?
아 저 설마. <laughs> 아 아니겠지.
오빠.
좆됐다.
오빠?
씨발.
스파이크 돌격.
자기야.
스카이씨.
닥쳐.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?
알았어. 자, 우리 스카이 어디더라? 아, 우리 스, 어, 우리 스, 세끄라 스카.
아, 아, 아이소님, 아이소님 이거 어떠세요? 이거 어떠세요? 오케이 좋아 좋아.
아키 뭐지?
아이소님 이거 어떠세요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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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이거 세계 최초로 지금 어, 어 이거 나온 스킨이란 말이야.
네.
아이소님 이거 어떠세요?
<laughs> 아, 매판마다
이거 브림스톤이 들고 있던 거야 이거.
오, 쩐다, 쩐다, 쩐다.
이지랄하고 있네.
브림,
아니 이거 세계 최초로 나온 스킨이라니까 이거. 심지어 브림스톤이 브림스톤이 들고 있던, 와 레전드야.
브림스톤, 브림, 이거 브림스톤에 지분이 붙은 엄,
뿅.
야 브림스톤에 지문 말고 정확도 묻어있는.
레전드잖아.
수류탄! 네, 출동! 실명 성공!
아예 피터님 피터님 이거 어때요? 이거 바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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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. 느낌 있네.
오, 씨발.
살아있네 이거. 어 좆됐다.
네, 날린다.
이거 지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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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. 바이스 마이너스 구십삼, 제트 마이너스 오십오.
브림스톤 화이팅.
까비.
오, 아깝다.
화이팅이라는 말을 쓰면 안 되는 건가?
정답.
내 친구들 중 누군가를 봤다는 건 좋은 징조야.
뚜루뚜루뚜뚜. 박스 프로핏.
스카이, 스카이, 스카이씨, 스카이씨.
그들이 얼마나 멋진지 곧 알게 될 거야.
아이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?
이거 어때요? 예, 예, 아이손, 아이손.
주세요 해보세요. 주세요. 주세요 해봐요. 주세요. 자, 이게
앙야미?
춤 좀 춰보실까?
뭐 뭔 짓거리지 이게?
리얼 뭔 짓거리지, 이게?
저리 비켜!
Yes.
아. 저리 꺼져.
어, 씨! 아, 내 큐큐!
아이스 캣.
오, 씨발, 에미. 오, 에미, 에미, 에미.
카이씨.
그래, 그거지.
아이소 족같네.
날린다. 시야 차단.
카이씨, 나중에 당신한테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중에 당신한테 약화를 쏘겠어.
가비. 아이 미친이. 닥쳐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얘들아, 이 밴달이야. 할만해 할만해. 물론 이 대 영이지만 할만해.
적의 습관을 찾아 둘 다
물론 우리 팀이
뭐가
유용해.
지금 나랑 나랑 브림스톤 빼고 킬을 못 쳐먹고 지금 영 킬 이 데스지만, 아이 근데 비토도 먹었니?
할만해.
오케이, 비토 소외시켜. 됐어. 땅땅땅 됐어 됐어.
자존심도 오만도 없이.
아, 형이 이제 에이스 하는 거 보여줄게.
수류탄!
적 약화.
지금!
자, 어때?
아, 내 킬.
재장전 중.
이 뺏겨.
방어 개시.
아, 안 부서지지, 바로. 아, 개트로 새끼.
함정 발동.
야, 스카이 내가 스킨 줄게, 일로 와봐. 스카이 일로 와봐. 자.
아이 버러지 같은 스킨을 왜 주는 거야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비턴이 저희 스킨 바꿀래요?
<laughs>
감사해요. 그거 초월 없는 건데. <laughs> 진짜.
야, 내가 버러지라고 했잖아. 왜 바꿔?
스파이크 설치.
아, 진짜, 진짜 악마네.
실명 충전해야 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친놈아, 왜 열어?
되잖아.
Open the sky.
저 개새.
<laughs> 씨.
재장전 중.
에이에스 적 발견.
이.
재장전 중.
저 새끼 차단이요?
궁극기가 준비됐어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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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스카이씨, 나 일 킬 먹었어.
오케이, 좋았어.
오빠는 나 이 킬 했는데 어때? 좀 달라 보여?
공수 교대.
스카이씨, 근데 그거 알아? 우리 팀 다 먹었다.
봤지? 우린 충분히 싸울 자격이 있어.
요, 브림스톤님 이거 바꾸실래요?
포기하지 마.
브림스톤님 이거 바꾸실래요?
재장전 중.
비응신.
선택은 신중하게 하자고.
어, 뭐야, 내 스킨 어디 갔냐? 스카이 걔 버러지 같은 년, 아이소도 걔 버러지 같은 년.
목표 탐색.
아이 개새끼가?
난 뭔죄야?
아,
불안정화 개시.
아이 또라이야. <laughs>
에이.
에이, 브림스톤 미친 사람아. 난 면제인데.
연막 투하한다. 중앙에서
수류탄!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빠 이거 할 수 있지?
형들 내가 보여줄게.
오빠 이거 해줘. 못하면 내 얼굴. 어, 내 얼굴 되겠다 이건. 어, 진짜 내 얼굴 됐다 이건. 해체 하잖아. 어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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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와씨.
안
<laughs>
까비.
돼.
레전드네.
<clears throat> 까비 까비.
매치 포인트.
와 진짜 겁나 스카이 같네.
아니 브림스톤님 브림스톤님 아 아까 전에 좀 죄송한 죄송한 것 같아서 이거 스킨을 좀 갖다
내가 앞장서도 될까? 머릿수부터 줄여두게.
음.
맞춰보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? 아이 좋아 좋아 좋아. 레이지 개새끼가? 이거 내 스킨인데 병신.
<laughs>
묻어버렸군.
아 진짜 너 데이오 진짜.
Nice shot.
아.
One more time. Shit.
준비 완료.
아니 아니 왜 안 죽어? 해제 노렸는데. 아 망게임 진짜. 저 형 그쪽에 소바 있어. 볼리베어 매직처럼 볼리베어 매직처럼.
처치 완료.
오케이.
궁극기 준비 완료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형 궁 써, 궁 써.
만들어주지.
네가 먼지가 되는 건 아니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먼지 돼버렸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 진짜로 먼지 되는데.
저리 비켜!
궁싸움 궁싸움 폭탄 대 칼.
십 초 남았습니다.
황촉 있잖아. 왜 황촉을 안 써?
황금 딜도로 다 싸버려.
예?
까비.
접어 이
아이 까비.
수비팀 승리.
수고.
접어 이렇게 버러지 같은 새끼들아.
바이바이. 재밌었어요.
어, 쿠쿠 할배? 헤이 헤이 이마.
와이 와이.
니 이, 이름 뭐야?
내 이름은 쿠코 할배다.
치지직에서 활동 중인 쿠, 쿠코 할배?
Yes.
아!
시방 지금 내가 뭔 소리 들은겨?
한번 찾아봐도 돼?
뭐 상관없어. 일단 저는 슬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얼마나 될까?